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블랙핑크의 제니가 tvN 예능 프로그램 아파트 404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다가오는 2월 23일 금에 첫 방송될 이 프로그램은 유재석, 차태현, 오나라, 양세찬, 제니, 이정하 등 총 6명의 참여자가 아파트를 배경으로 한 추리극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로서 제니가 예능에 출연하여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추리 8000에서 이미 뛰어난 예능 감각을 선보인 제니가 아파트 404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제니는 저는 평소에 추리물을 좋아하고 좋아하는 출연진과 제작진이 함께한다는 소식을 듣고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예능에 출연하는 것이라서 팬들에게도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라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또한 특히 유재석과 같은 기존의 동료들과의 재회를 소감하며 그때 정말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있어서 많이 그리웠습니다. 엄청 긴장했었는데 제가 잘 챙겨주셔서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첫 촬영 당일 다른 멤버들도 모두 편안하게 잘 챙겨주셨고 함께 사건을 해결하다 보니 협동심이 생겨서 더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라며 예능의 강점을 강조했습니다. 제니의 유쾌한 매력이 돋보인 티저 영상이 이미 공개되었으며 이로 인해 더욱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제니는 추리물을 좋아하는 편인데 아파트 404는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촬영 중에는 사건에 몰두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자들도 함께 몰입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저희 멤버들의 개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사건 해결과 추리하는 과정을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시청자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제니가 약 5년 만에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게 되어 설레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아파트 404는 유재석, 차태현, 오나라, 양세찬, 제니, 이정하 등 총 6명의 출연자가 아파트를 배경으로 한 실화 추리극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제니는 2018년에 방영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추리 8000 이후 약 5년 만에 예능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평소에 추리물을 좋아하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출연진과 제작진이 함께한다는 소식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추리 8000에서 호흡을 맞춘 유재석과 제작진과 함께하는 것에 대해 그때 정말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있어서 많이 그리웠습니다. 엄청 긴장했지만 다른 출연자들도 편안하게 잘 챙겨주셨고 함께 사건을 해결하다 보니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tvN 아파트 404는 예능의 귀재 제니의 흥미진진한 출연으로 오는 2월 23일 금 저녁 8시 40분에 첫 방송됩니다.